예, 우리 탄희 얘들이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되어가네요. 어, 저놈이 모성애가 너무 강해서 <laughs> 이거 산 찍으려고 나오라고 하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. 새끼 옆에서 떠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쟤를 쫓아내고 찍을 수는 없어요. 어, 왜, 왜? 얘들이 다 이쁘게 나왔어요. 그죠? 음, 음, 음. 블랙탄 수컷 세 마리, 암컷 세 마리. 어, 얘들이 한 이십오 일쯤 어, 젖뛸 예정입니다. 지금 한번 중간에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예, 모성애가 강한 애 전번에도 한번 이렇게 올려드렸죠? 어, 안색도 좋고 어미가 참 이뻐요. 좋죠? 음. 왜, 왜? 이번 겨울에 추운데 애들이 잘 버텨줘서, 물론 바닥에 뭐 온돌 다 깔아줬지만 어미가 모성애가 좋아서 글쎄요, 먹을 거 외에는 먹고는 종일 끓이고 있어요, 애들을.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추워도 한 마리도 나고 없이 잘 건강하게 컸습니다. 이쁘죠? 이제 음, 지금 어미 찾느라고 약간 옆에를 갔더니 <laughs> 잘 놉니다. 이러면 참 이쁘게 나왔죠? 탄도 좋고 음. 골고루 암, 암수가 골고루 나와가지고 어, 참 좋네요. 굉장히 이쁘죠? 탄도 이쁘게 나오고, 그래서 여러, 여러분들한테 암수 골고루 나와서 이번에는 골고루 좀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우리 탄철이와 탄이 지금 올리고 어, 한, 한 이 주 후에 다시 한번 이제 젖뛸 무렵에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음, 우리 회원 여러, 회원분께서 어, 수원에 계신 그 회장님께서 음, 벌써 한 마리는 예약을 하셨어요. 감사드리고요. 음, 잘 건강히 키워서 제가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
이쁘죠? 벌써 새끼가 갈기도 벌써 나와가지고 참 이쁘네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